밤하늘의 빛을 모아 작은 새를 만드는 화가, 실험실 같지만 마법의 방 같은 이 공간, 오늘 우리는 레메디오스 바로의 새들의 창조 속으로 들어가 예술가가 생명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 비밀을 엿볼 겁니다. 조용한 실험실 한가운데 한 여성이 작은 기계를 만지고 있습니다. 창문으로 별빛이 흘러들어와 기계에 닿고 그 빛은 색채의 파편으로 분해됩니다. 그녀는 그 색을 바이올린 같은 도구로 조율하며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완성된 새는 부드럽게 날개를 퍼덕이며 창문 밖으로 사라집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의 장면일까요? 아니면 예술가 자신의 창작 행위를 은유한 초현실적 고백일까요? 그녀의 빛과 색채는 창작의 재료입니다. 별빛은 아이디어를, 색채는 감정을 상징하며 예술가가 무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시각화합니다. 기계와 악기는 과학과 예술의 결합을 의미하며 바이올린 형태의 장치는 소리를 색으로 변환하는 장치로 감각을 초월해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하는 실험입니다. 그림 속의 새는 자유와 생명력을 의미하며 예술가는 그림 속에서 단순한 이미지를 넘어 생명을 부여하는 창조자로 묘사됩니다. 예술가는 연금술사입니다. 빛을 분해하고 감정을 조율하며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죠. 지금 눈을 감아보세요. 당신은 이 작은 실험실 안에 앉아 있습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차가운 기계 표면과 창문 밖에서 흘러드는 별빛의 따뜻한 흔들림을 느껴보세요. 공기 속에 스며드는 물감 냄새와 미세한 진동과 바이올린줄을 켜듯 빛을 연주하는 감각을 즐겨보세요. 당신이라면 어떤 새를 창조하고 싶나요? 파란 깃털을 가진 자유로운 새일까요? 아니면 별빛을 품은 새일까요? 예술에 더 접근하기 위해 토론으로 접근해 볼까요? 첫 번째 주제는 예술가는 창조자인가 번역자인가? 찬성으로 예술가는 무에서 생명을 창조하는 연금술사다. 반론을 하자면 예술가는 단지 우주를 해석할 뿐 진짜로 생명을 만드는 건 아니다. 두 번째 주제로 과학과 예술의 경계는 사라질 수 있는가? 작품 속 기계는 과학처럼 보이지만 결과는 예술입니다. 빛을 다루고 소리를 변환하는 시도 자체를 보면 현대 과학기술과 닿아 있습니다. 예술을 새로운 감각의 실험실로 보는 관점을 제시해보면 세 번째 주제로 창작이란 새를 그리는 일일까? 새를 만드는 일일까? 당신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에게 예술은 모방인가요? 아니면 창조인가요? 새들의 창조는 결국 우리 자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만들 때마다 작든 크든 생명을 불어넣는 순간이 있지 않나요? 글을 쓰는 사람은 단어로 생명을 만들고, 음악가는 음표의 숨결을 불어넣고, 부모는 아이의 첫 울음에서 우주의 반짝임을 봅니다. 당신에게 첫 번째 새는 무엇인가요? 당신 인생에서 가장 처음 창조한 무언가를 떠올려 보세요. 레메디오스 바로는 이 작은 실험실 안에서 예술가를 과학자이자 마법사, 창조자로 그렸습니다. 예술은 색을 바꾸는 게 아니라 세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새를 만들겠나요? 댓글에 당신의 첫 번째 새를 남겨주세요.